Uh, we'll pick who will ask me, uh, questions. 예, 연합뉴스 이상헌 기자입니다. 그첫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대통령님 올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Year, 그리고 어려운 경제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국민 모두가 그 희망을 안을 Korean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uffering. 그 남북 관계 비핵화 경제 문제들. 구체적인 현안은 다른 기자들이 많이 할것 같아서 저는 포괄적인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지꼭만 20개월 되는 날입니다. 어, 대통령 임기 60개월 중에 3분의 1이 지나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지난 20개월 동안 대통령께서 가장 큰 성과 로 꼽으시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가장 힘들었고 아쉬웠던 점은 무엇인지 그 아쉬웠던 점을 앞으로 남은 40개월 임기 동안 어떻게 풀어나가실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뭐 지난 그 20개월은 어, 촛불에 의해서 탄생한 정부로서 어, 촛불 started, 인심을 현실 정치 속에서 어, 구현해내기 위해서 헌신의 어, 힘을 다해 어, 그런 세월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만 아니라 예, 우리 국민들 모두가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생각이 uh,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라다운 나라. To m well 어, 어, a 정 e 공정 r e a Hongjong, h o n 그 j o n g Hongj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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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n g j o 적대와 대결의 sure uh, 남북관계를 and 평화와 협력의 남북관계로 전환하는 예, 그런 점에서 the, 큰 성과가 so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가장 힘들었고 아쉬운 점은 뭐, 역시 리 뭐니 해도 고용지표가 부진했다 국민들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점이 area, 가장 아쉽고 아픈 점이었습니다. 어, 음, 앞으로 이 부분 어떻게 이제 풀어나갈는지 하는 so. 것이 새해 우리 so 정부의 가장 큰 어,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부의 정책 기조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어, 정부의 정책 기조는 그대로 유지가더라도 해 감염수도 보완할 점들을 충분히, issue, 충분히 어, 보완해서 어, 이제는 고용 the 지표에 있어서도 so 작년하고는. 어, 다른 we will 어, make sure that 훨씬 더늘어나겠 어, 그래서 고용의 양과 질을 함께 of 어, and 하는, of 그런 로 만들겠습니다.